어, 커버 되게 좋죠? 근데 케이스가 너무 예뻐. 홈쇼핑 이야기거리가 많아. 겉보속촉인가 보다. 어, 부, 어 부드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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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 어, 엄청 뽀송해요. 아, 진짜 촉촉해. 어, 내 스타일이야. 피부 되게 예쁘죠? 피부가 엄청 예뻐 보이네. 커버력 괜찮은데? 커버력은 진짜 약해. 오늘도 찬스! 찬떡이들 안녕! 홈쇼핑에서 이제 팩트 시장은 빼놓을 수 없는 아주 매출을, 그러니까 저도 엄청 많이 판매를 했죠. 팩트 제품이 방송할 때 제일 재밌고 고객님들의 반응이 아우 막 뜨겁거든요. 그런데 최신상의 팩트가 괜찮을까? 홈쇼핑 팩트들의 그런 편견들이 있죠. 누리딩딩하다, 케이스가 촌스럽다, 너무 두껍다. 오늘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최신상, 뜨끈뜨끈 최신상 얼마나 트렌디한지, 그래? 얼마나 맑은 피부 표현이 되는지 홈쇼핑 최신상의 팩트와 시중에 나와 있는 팩트를 본격 비교하겠습니다. 찬떡이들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찬스! 아, 클리오 빼놓을 수 없죠. 좀 트렌디하지 않아요? 핑크색 대리석, 육각 퍼프고요. 타공 퍼프가 요즘 대세인데 물결 웨이브로. 홈쇼핑은 어찌됐든 좀 할 말이 있어야 돼. 근데 요게 되게 잘 발려요. 어, 붉은기 이제 까꿍까꿍 나오죠? 아, 되게 스무스하게 발려요. 번들번들하지 않아. 아우, 커버력 좋아. 근데 약간 양 조절 삐끗하면 좀 두꺼울 것 같긴 해요. 제가 지금 이십일 호 한 거예요. 이건 참고하세요. 주름 커버도 괜찮고. 아, 근데 마스크는 좀 묻을 것 같은데? 어쨌든 홈쇼핑의 주 평균 나이대 타겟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이 많거든요. 일반적으로 좀 가릴 게, 커버할 게 많잖아요. 커버는 어, 훌륭하죠. 아, 두껍게 발리면 좀 자국이 남겠네. 확실히 홈쇼핑 상품들은 좀 촉촉함이 있어. 커버력 테스트. 궁서체예요. 진지해. 나 지금 진지하다? 한번 묻힌 걸로. 이 정도 커버력이면 사실 되게 괜찮은 커버력이에요. 이게 블랙 라이너인데 블랙 기운은 거의 안 보이잖아. 커버력은 좋아. 그 대신 양 조절이 필수다. 아, 이거 빼놓을 수 없죠. 홈쇼핑의 아이콘이지, 아이콘. 조성아. 조성아 티엠 메가 핏 스틱 파운데이션. 허니제이님이 씨에프 모델. 요즘 디자인이 좀 새롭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나는 뭐 제 생각이니까 저는 약간 전자담배처럼 <laughs> 저는 노담. 어, 요, 요, 요 그립감 좋다. 돌릴 때 브러쉬가 기대되는데. 아, 브러쉬가 굴곡이 져 있어요. 아, 엄청 텐션감 있어. 어, 아, 잘 붙네. 스틱 파운데이션은 브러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 부, 어, 부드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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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 아, 조성호 원장님이 이런 걸 신경을 많이 썼네. 이런 거 쓸 때는 힘을 좀 빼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쓸다 보니까 커버력이 벗겨질 수가 있어서 마지막 톡톡톡 해야겠다. 이런 느낌 정도예요. 뭐 나쁘지 않네. 자, 커버력 테스트. 이건 한번 그러면 쓱싹 하고요. 브러쉬로 쓱싹. 어, 아무래도 이게 브러쉬로 쓸어 가다 보니까 이 커버력은 어쩔 수 없어. 계속 이제 커버는 쌓는 수밖에 없겠네. 아트델리. 아, 여기 플라스틱이구나. 디자인은 이제 명품, 그 감성이 좀 느껴지네요. 오, 그러니까 이게 참 홈쇼핑은 블링 블링한 게 많잖아요. 타공은 없어. 아, 홈쇼핑 이야기거리가 많아. 에센스 스틱? 그걸 안에 넣어놨어. 되게 신세계다. 커버가 되면서 이제 보습 에센스를 넣어주겠다 이건 것 같아. 요거를 꾹 찍어서, 아, 진짜 촉촉해. 저는 좀 광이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호수가 없대요. 에센스 함량이 되게 높은 것 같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커버력은 좀 약해. 잘 붙는다. 저 이십삼 호, 이십이 호 정도 되는 피부는 약간 시간 지나면 맞춰 지나가겠죠?
근데 피부가 되게 예뻐 보여.
그러니까 이게 에센스 성분이 높아서 피부가 엄청 예뻐 보이네. 어, 피부 진짜 스킨케어한 것 같아. 자, 커버력. 어, 그래. 아, 커버력은 진짜 약해. 이 제품은 컨셉 명확하다. 뭘 발랐구나가 아니라 되게 내추럴하게 healthy한 피부를 만들 분들은 이거 쓰면 괜찮겠다. 그리고 마스크에 많이 안 묻겠다. 오프라인 매장에 시중에 나온 신상 쿠션. 아, 저도 너무 궁금하고 다 처음 써보거든요. 첫 번째 주자. 어? 아까 클리오로 시작했잖아. 이 클리오는 올리브영이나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 근데 케이스가 너무 예뻐. 옛날 그 씨디 같다 진짜. 그리고 퍼프가, 어머! 퍼프가 반달처럼, 반달, 초승달? 무슨 달이야? 달달 무슨 달? 달! 이십일 호거든요. 어, 되게 촉촉하다. 엄청 잘 발려. 커버력 중 정도 한다. 눈 밑에 이 쉐입에 맞춰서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딱 맞아. 내 눈이야. 이거 내 거야 그냥. 촉촉과 세미매트 중간인 것 같아. 정확하게. 그러면 촉세미? 촉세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피부 되게 예뻐 보인다. 괜찮지? 요즘 이거 핫하더라고. 올리브영 가도 랭킹 일 등이더라고. 제가 이제 사 호 진저 컬러 살려고 봤는데 솔드 아웃. 자, 커버력. 필이와 이건 커버력이 음, 적당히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미세하게 잘 붙어 이거. 주름 하나하나 사이를 되게 얇게 붙어. 딱 중인 것 같아. 상은 절대 아니야. 좋다. 이거 인기 많겠다. 웨이크 메이크. 웨이크 메이크 워터 벨벳 비건 쿠션 이십이 호 뉴트럴. 이름에서 딱 감이 오네요. 워터 벨벳. 이것도 촉세미? 너무 귀여워요. 거울도 이렇게 모양을 냈어. 조약돌처럼. 어, 겉보속촉인가 보다. 되게 픽싱이 빠른데요? 와, 이거 매트하네. 어, 엄청 뽀송해요. 속은 촉촉한 느낌이 딱 들긴 해요. 시간 지나봐 알 것 같긴 한데, 아, 커버력은 음, 중하? 또 얹히면 커버는 계속 쌓이네요. 아, 요거 요즘 트렌드다 완전. 옷 소재처럼 이렇게 패턴이 있어. 귀엽다. 한번 찍어서, 찬스! 어? 커버력 괜찮은데? 웨이크메이크는 쌓으면 쌓을수록 쌓여요. 커버가. 요 제형의 특징이야. 자칫 너무 두껍게 계속 쌓으면 두꺼워 보일 수 있으니까 그거만 좀 조심해주면 될 것 같고, 밀착력 되게 좋아요. 퓌 쿠션 글래스 공이 누드 글래스. 누드? 뭐 이렇게 그러네. 이름이 마음에 드네. 어, 요게 열 때 글라스라는 글자가 있어요. 아, 이렇게 숨어있는 센스들이 있어. 퍼프는 귀여워. 쫀득 퍼프네요. 아, 근데 좀 내 스타일이야. 일단 저는 내추럴 컬러를 좋아해요. 제가 촉촉이를 샀거든요. 막 기름진 촉촉함 아니고 적당히 촉촉한 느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오프라인 매장 쿠션들 중에선 가장 촉촉 쿠션. 피부 되게 예쁘죠? 요 정도 질감은 홈쇼핑에서 촉촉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방송에도 괜찮겠다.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라이트한 수분기예요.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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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커버력 좋아. 딱 얼굴에 얹어보니까 내 아까 붉은 트러블도 가려지더라고. 촉촉하다 보니까 당연히 주름 끼는 거 거의 없고, 되게 질척한 수분기 아니고 되게 쫙 붙는 라이트한 수분기. 진짜 폐가 딱 깔리네요. 케이스! 홈쇼핑 제품들의 케이스는 좀 색감들이 있어요. 열세 개 채널 중에 딱 멈춰야 되니까 화려하거나 컬러를 많이 쓴 게 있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유니크한 게 있어요. 쫙 이렇게 매대에 깔려있을 때 탁탁탁 집으려면 색깔이 튀는 것보다 모던한데 디자인으로 이렇게 승부를 보는 조약돌? 씨디 모양? 이렇게 좀 특징들을 넣어서 확실히 딱 한눈에 보이네요. 사십, 육십 대 분들이 홈쇼핑 고객의 메인 타겟층인지라 광이 나고 커버도 되고 아직까지 우세다. 오프라인 매장은 세미 매트. 요즘에 사실 이 베이스 업계가 마스크 쓰면서 세미 매트가 대세거든요. 근데 확실히 가을 겨울 되니까 촉촉함을 살짝 넣었어. 촉세미. 이제 촉세미 쿠션 나온다? 나요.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이 제형이 확실히 좀 우세다. 뭐 홈쇼핑 쿠션이 좋다, 오프라인 매장 쿠션이 좋다, 이건 너무 취향의 문제니까. 팔은 더 안으로 굽는다고. 홈쇼핑 쿠션 좋은 것 같아요. 오프라인 쿠션은 좋아요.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날그날 좀 피부 표현 다르게. 오늘 가릴 게 좀 있고 오늘의 옷이나 오늘의 헤어스타일을 좀 광을 쫙 내야 돼. 그러면 이제 홈쇼핑 쿠션 쪽 가는 게 저는 지름길인 것 같고, 아니야, 오늘은 좀 매트한데 살짝 뽀송한 느낌도 있었으면 좋겠고 트렌디한 느낌을 내고 싶어. 그런 분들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을 섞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홈쇼핑에서 사고 오프라인 매장 사고 두 개 다 사야지. 결론! K-뷰티는 위대하다. 이 수많은 브랜드에서 연락을 주세요. 제가 판매한 매출들이 쭉 나갈 거예요. 네, 피피 치세요, 여러분. 알겠죠? 오늘도 찬스! 찬스!